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2022년 11월 13일 서울 마포구 일진 빌딩 cnc 홀에서 개최되는 알페니온 울트라 사운드 아카데미에 제가 kt 라드 2021에 의한 갑상선 결절 평가 어, 강의를 하게 되겠습니다. 강의 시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못 못하니까 어 중심 핵심적인 내용만 수행께 어 설명을 드립니다. 그 대신에 이제 이렇게 프리뷰 시간에 자세한 설명을 해서 유튜브에 올립니다. 이 유튜브를서 반복해서 어 들으시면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두 KT라드 어, 지난 시간에 하이서스피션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인터미디에서스피션에 대해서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자, 하이서스피션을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이것은 주로 사이로이드의 파피로우 캔사입니다. 파피로우 캔사 중에 어, 주로 이제 임베이시브 타입의 파피로우 캔사입니다. 예, 사이르 파페르의 하이 서스피션 어, 결제는 솔리드 하이퍼에코노즐에다가 서스피션 소견 중에 세개 중에 한 개라도 있을 때 이럴 때는 이제 어, F, FNA를 하게 됩니다. 10mm 이상에 하고 필요에 어, 따라서는 5mm 이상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스피션 소견은 이세 가지입니다. 펑테이드 에코제닉 포사이 마이크로칼 시케이션, 사이로이드의 음, 그, 그 폴리케로아셜 주위에, 핵 주위에 여러 라미네이트 칼 시케이션, 그 다음에 사이로이드의 암이 쭉 길쭉하게 자라는 거, 이걸 남페레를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주위를 이렇게 침범하는 어, 일렉기로마맞그 펑테이트. 주위에 예전에는 로 o b 이터 a 피 o 레이 p 마진을 지금은 통합해서 의레귤러마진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번째, 오늘 생각 같이 이야기하는 i n t 서스펜션 입니다. 인터미 e r m e d 은 하이 서스펜션의 제일 중요한 솔리드 하이퍼 에코인 노즐인데 서스펜션 소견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이제 어, 경우에는 15mm 이상 대만 FNA 전일 10mm 입니다. 그 다음에 두번째 카테고리는 반대로 어, 솔리드한 데 아이소나 하이퍼에코 결절 또는 파샬리 시스틱, 부분적으로 시스틱하고 근데 서스피션 소견이 있는 것. 그렇죠. 반대가 되는 거죠. 이 솔리드 하이퍼에코 노즐에서 반대가 하이퍼에코, 아이소에코에 서스피션 소견이 하나 있는 것 또는 파셜리 시스틱 한데 부분적으로 시스틱 한데 서스피션 속견이 있는 것 요거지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링칼시피케이션 엔타이리 칼시파이더 노즐 링칼시피케이션이 있는 경우 요세 가지가 이제 15mm 이상 되면 f n a 를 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인터뷰에서 서스피션에서는. 여러분 도대체 어떤 것이 되느냐 솔리드 하이퍼에코에 노스 no 피션 있는 거는 인캡슐레이티드 파필러 카사 인캡슐러 사는 비교적 이제 마이크로 칼시피케이션을 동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다음에 폴리큘라 네오플라스 여포성 낭종 이건 주로 있는데, 이런 이고 주로 하이퍼에코인데 파필러 카사의 이런 소견에 안 보이죠. 메조리 칼시도마 메졸 칼슘 넓은 저의 코인데 마이크로 안 보이고 마크로 칼집케이션을 동반니다 림포만의 에코가 굉장히 저에 코로 보이죠. 그 다음에 사이로이드 메타스테시스 완전 저에 코로 보이는 결절이 있습니다. 요 다섯 가지가 첫 번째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파셜리시스틱 또는 아이소 하이퍼 에코인데 서스피션 소견이 하나 있는 것. 그첫 번째로 들어가는 것은 요 파셜리 시스틱의 스피션 속에는 시스틱 타입 파피로릭 칼시노마, 파피로릭 칼시노마 시스틱 디지네이션을 잘안 일으키는데 일으키는 거. 또 아이소 하이퍼 에코에게 스피션 속견이 있는 경우는 사이로이드의 이제 암이 디지네이션, 부분적인 디지네이션을 일으키게 되면. 하이퍼에코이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드문 경우죠. 그 다음에 이 사이로이드의 링 칼시피케이션 중에 어, 저 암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크기가 15mm 이상일 때 사이로이드의 주위의 링 칼시피 주위에 제에코가 있거나 어, 또는 링 칼시피케이션의 디스랩션이 있을 때는 아미 가능성이 있습니다. 케이트라도 아, 21년 인터미스턴스 스페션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번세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번째 시간 또꼭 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